섀도우미어가 엄청 세죠. 용하고도 맞짱 뜨는데 뭘. 가자.
Long life to you, Thane. Lead the way.
같이 갑시다. 얘는 지금 옷이 지금 이 상태일 때는 다시 말 걸어서 바꿔주면 돼요.
Still here. How can I serve you, my Thane?
까룽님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뭘 하나 뺐다가 뭐 이런 거 하나 뺐다가 이렇게 하면 다시 끼죠. 까룽님 고맙습니다. 이제 쓸데없는 거 버리고.
Lead, I'll follow.
아, 이거 좀 넣어놔야지. 아, 인벤이 너무 많아. 뭐가 이렇게 독저항, 저항, 저항. 이건 왜 있어? 의복, 상인의 옷은 왜 있어? 가자. 뭐 리디아가 있는데 설마 죽겠어요? 아, 걱정 안 합니다. 칼끝 산등성이. 여기서 가면 되겠네. 말 타고. 드라곤의 소리가 들리지만 빨리 도망갑니다. 야, 이거 따라왔어? 따라온 것 같은데. 오, 돌 굴러와요. 아주 난리 났다 지금. 용도 있고 막 폭력배. 여기 너무 어두워. 그리고 잠깐만 있어봐. 밝은 날 와야지.
아이씨, 너무. 아! 드래곤 두 마리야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난리 났다. 두 마리, 두 마리.
You won't get the best of me!
큰일이네. 두 마리, 두 마리. 잡았어야 되나? 이 음악 소리가 사라져야 전투가 풀린 거거든. 됐다. 어? 너무 어두워가지고. 그러면 리디아도 오겠지. 용이 폭력배들 다 죽였을지도 몰라. 리디아 어딨지? 여기 있네. 대놓고 들어가. 자, 섀도우미어 출동. 저장. 저 새끼 위에서 활을 쏘네 저거. 와, 드래곤 보이는 것만 두 마리야 지금 저기. 쟤네 안 갔어. 어? 와, 난리 났다 씨. <laughs> 개파 운전됐네 또. 아씨. 너는 왜 또 활 쏘고 있어? 임마. 은밀하고 조용하게 처리하라고 했는데 이게 웬 개난장판이야. 와, 이씨.
조용히, 조용히 처리하라 그랬는데. <laughs> 야, 또 저 위에 올라가서 싸운다. <laughs> 얘는 폭발이에요, 완전. 와, 왜 이래? <laughs> 어어어어. 어어. 어느 놈이 화살 쏘냐, 어느 놈이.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정신 하나도 없다, 와. 넌 못 난다. 이제 얘는 못 날아요, 진짜. 반피 이상 빠져서. 야, 그래도 메인 탱커는 리디아야. 섀도우미어 아닙니다. 어? 저장이 안 돼. 어? 피니시 걸렸어. 아니, 왜 나, <laughs> 진짜. 아니, 왜 나를 이렇게 지금 힘들게 하십니까? 아, 진짜. 내가 뭘 이렇게 잘못했다고. 용가리 안 온다, 다행히. 안 온다, 안 온다. 온다. 저 왔다, 이제. 여기까지 안 오면 thank you지. 솔직히 용 잡을 필요, 아, 자꾸.
얘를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야. 에보니메 갖고 있는 애를 죽여야 돼. 좋아. 바깥에 있는 애들은 다 처리했고. 여기에 아마 그거 있을 텐데.
I know I heard something.
어?
Thought I heard something.
뭐야, 한 놈 더 있었어? 아, 여기 있다. 섀도우미어는 내가 때려도 절대 저를 공격하지 않습니다. 충직하기 때문에. 어?
Now ain't this a surprise?
빈약하시군.
I yield, I yield.
어딜 도망가, 일로 와.
No more. I yield, I yield.
할머니. <laughs> 와, 할머니. 아, 얼굴 진짜. 어휴. 피부는 관리를 잘하셨네. <coughs> 자, 다 솎아놓자. 아니야, 여긴 말은 못 들어오니까. 너냐? 친구들 부르는 거야? 일반 산적 따위는 뭐 제 상대가 안 되죠. 글래스 대검 이거 팔아먹고. 특금 상급 소울트랩 은신 최상급. 아, 여기 쓸만한 거 많네. 어딘지 감 잡았어.
조금만 더 감 잡을게. 뭐가 있지 여기? 아, 철광맥. 내가 저거 그거 안 갖고 와가지고 곡괭이를 안 갖고 왔어요. 강탈자? 강탈자면 셀 거야. 폭력배까지는 내가 되는데 강탈자는 아직 안 돼.
Two threes? What was he thinking? Fool never. What was that?
오케이.
That's your best? Huh? Just a scratch.
야, 체력 많네 강탈자.
It's nothing. Now, this ends now! Lucky hit.
가! 금주개? 어. 곡괭이 바닥에 있었다고? 아, 그냥 안 캘래요. 저거 캐는 시간에 그냥 주개를 하나 사는 게 나아. 투명화. 야, 여기 불 쏘면 난리 나겠는데? 저장 <laughs> 불 한번 쏴보자. 아, 이거 또 이거 안 돼 있지?
Anybody there? Over here.
기분 안 좋다 리디아. 이러지 마라. 한 놈, 저 마법사 놈 누구지? 모를 땐 투입.
아직 안 걸리나?
Huh?
저장. 트랩인가? 산적 아닌 것 같아. 어디?
Where are you?
뭐야? 아니잖아! 트랩 아니잖아! 씨! 와, 뒤통수. 뒤로 왔어, 이게? 뒤로 온다.
Hide from me.
뒤로 온다.
I can take you.
아, 왜 뒤로 빠지지 마! 아!
What you want, huh?
어, 두 명이야? 뭐야, 어디서 쏘는 거야? 어디서 쏘는 거야? 아이씨. 아, <laughs> 장미 좀 쓰자.
What? No, no. This can't be.
좀, 마법 좀 쓰자. 와, 가까이, 가까이 가면 안 돼. <laughs> 가까이 가면 죽어. 체인 라이트닝이라. 가까이 가면 죽어. <laughs> 어, 오지마, 오지마. 리디아, 넌 가. 어. 저거라도 써야겠다. 아, 저, 시야.
You won't get the best of me!
야, 지금 저거 체인 안 쓰는데? 체인 지금 안 쓰거든? 리디아, 너는 좀 가서 좀 쏘지?
Die, damn you! I'll kill you if I have to.
어!
The end for you.
아, 체인 쓸까봐 가까이 가지 못하겠네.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장하고 가봐야지.
I cannot best you.
됐다. 돈도 많아요 이거. 여기 위에 있지? 야, 쟤 방금 전에 그 습격자 한 명 황제에 있는 배에다가 보냈으면 쟤 혼자 싹 털었겠다. 야. 저분인데? 저분 엄청 세실 거야. <laughs> 저 오크 거의 쓰랄 수준일 거야.
What are you doing? Kill you if I have to.
메일을 내놔라. 에보니 메일 내놔. 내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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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건 뭐 이 쓰레기, 이런 쓰레기 칼 들고 있었다고? 아, 드디어 방어구를 바꾸는군. 아, 드디어. 드디어. 어?
일단 털 것 좀 다 털고. 드워프 재활은 쓰레기고요. 신발을 이제 버려야 되나? 아, 근데 솔직히 이거 어그부츠가 방어가 34인데 에보니가 40이에요. 그 차이 안 나. 장갑은 또 못 받고 이 양손 데미지 이것 때문에. 물론 full set이 아니라서 글라스 투구가 그 에보니 투구가 없죠. 그러니까 장갑은 이걸 껴야 되고, 방패하고 장갑 하나는 얘를 주고,
I'm right behind you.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.
방패. 어? 에보니 못 입나 보다. 아, 내가 뺐구나 <laughs> 지금. 뺀 거야, 뺀 거야. 무게가 지금 좀 쓰잘데기 없는 걸 빼서 companion도 빼고, 에보니 방패 주고, 에보니 장갑 주고, 됐네.
Lead on.
난 버리면 되지 이제. 버리고, 블레이드 버리고. 야, 방어 2밖에 차이 안 나 블레이드하고. 와, 이거 그렇게 지금 껴서 큰 이득을 제가 못 얻고 있어요. 큰 이득이 없어 지금. 물론 뭐 뽀대는 조금 더 낫긴 한데, 어쨌든 됐다. 가자. 흡혈과 이제 독댐이 같이 들어가는 거죠. 얘 누구야? 얘 뭐야?
I
어? 뭐야?
picked a bad time to get lost, friend.
잠깐! 세다. 독 때문에 피 빨고 다 죽였어. 뭐 아직도 남아있는 놈이 있단 말이야. 바깥에 남아있는 놈이 있나? 분명히 다 죽였을 텐데. 자고 있는 놈이 있거나 안 죽인 놈이 있어. 일로와. 어그부츠 왜 신고 있지?
You have done well, my champion. You have earned my respect. A feat few manage and live to tell about.
이거 왜?
I shall write your name upon the tablet of absolute darkness.
이 신발 아닌데? 됐지 이제 신발?
You may keep my ebony mail, a token of my appreciation to my new champion. Its gifts will resonate with your talents. Now go. I have strings to pull that require my full attention.
코미디 한다 저거.
You may pursue your own course wherever it leads you. Remember always this.
창피하니까 저로 도망가는 거 봐.
As you will it, so it shall be.
아, 여기 상자가 있다는 걸 알려줬어. 리디아가 나에게. 여기 상자 있어요. 다 갖다 팔아야지. 아, <laughs> 말 어디 갔어요? 자, 이제 던가드를 가자. 아, 세라나를 드디어 만나러.
아직 퇴근 안 하셨다.
I don't claim to be the best blacksmith in Whiterun.
에헤이.
Eorlund Gray.
혹시 문 닫는데 그때 들어와서 때렸나?
Have you met my father? He's a steward up at Dragonsreach.
Welcome. We've got looking to protect yourself or deal some damage.
글래스 대검, 글래스 전투도끼, 글래스 전투망치, 피리니엘의 종말은 뭐 아직 못 파네. 아, 얘한테 주개를 사고 500원. 활 팔고 팔고 됐어. 희생의 단검도 팔아버려.
Good doing business with you.
아, 또 옷이 바뀌니까 좀, 아, 이제 바뀌면 뭐해. 똑같이 한 방인데. 전설의 다크브라더 옷이나 구하러 갈까? 그게 방어가 높을지도 모르겠다, 야. 그 마부하면은 대장하면 500 가까이 나오는데 방어가. 씨. 경갑이 더 나올 것 같아.